비읍 잘 쓰네. 이제 아 쓰고. 아니, 아부터 써야지. 기역 먼저 쓸 거야? 아, 기역 거꾸로 썼잖아.
왜?
뭐야, 이게? 옆에 아 써.
왜 거들려요?
기역 이렇게 써야지. 틀렸대요. 뭐요? <laughs>
왜 틀렸어?
연 쓰는 거야, 지금? 니은 쓰고 밑에.
니은?
그림 그리는 거야, 뭐요?
이렇게.
니은.
이렇게.
이제 우 써.
이리고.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.
<laughs> 보여줘봐. 엄마 보여줘. <laughs> 아니, 돌려.
이렇게.
뒤집어야지. 이게 뭐야? <laughs>
왜?